샷을 할 때 거리를 늘리려고 하다 보면은 이제 스피드를 늘리려고 하죠. 그래서 헤드 스피드를 늘리려고 연습스윙도 많이 하고 치기 전에도 스피드를 엄청 세게 막 휘두르는 경우가 많은데요. 사실 그 재보면 클럽 스피드가 늘어 있어요, 실제로.
음.
근데 정작 코스 가면은 거리가 안 나가는 때가 많습니다. 그 거리가 안 나가는 이유는 명확하게 나눌 수가 있는데, 일단 첫 번째로 정타에 안 맞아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, 두 번째는 그 효율적인 임팩트가 되지 않아서인데, 사실 클럽 스피드가 우리가 늘려야 되는 이유는 결국에는 공의 스피드를 더 빨리 하기 위해서 클럽 스피드를 늘리는 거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.
네.
근데 이 정타에 맞지 않으면은 공의 스피드가 현저하게 떨어질 수가 있고, 또 공의 스피드가 떨어지는 가장 큰 이유는 임팩트 순간에 이 로프트가 누워 맞아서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7번 아이언이면은 그 프로들 같은 경우는 임팩트 순간에 한 22도에서 한 25도 사이, 뭐 여자 프로들은 25도에서 26도 사이를 이제 만들게 되는데, 이제 아마추어 분들은 그 누워 맞는 로프트 때문에 많게는 한 32도까지 봤어요.
음.
맞아요.
예, 32도라는 거는 7번 아이언이 갖고 있는 로프트가 32도거든요.
어.
그러니까 그 각이 그대로 내려왔다.
음.
참 효율성이라고는 빵인 거죠. 예, 그래서 임팩트 순간에 우리가 훨씬 더 세워맞고 강한 임팩트를 만들어줘야 되는데, 이걸 우리 테크닉적으로 뭐라고 하냐면은 캐스팅이 됐다라고 얘기하죠.
네.
예, 그래서 결국에는 임팩트 순간에 우리가 눌리면서 더 강한 임팩트를 만들어줘야 되는데, 임팩트 순간에 미리 풀려서 로프트가 누워 맞는 이 캐스팅 동작으로 우리가 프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
음.
그래서 이 캐스팅 동작을 여러분들이 다 알죠. 그래서 이거를 끌고 내려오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, 이 끈다는 그 단어 자체에서 많은 미스를 하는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. 일단 그 우리가 캐스팅 동작을 방지하기 위해서 다운스윙 때 뭔가 끌고 내려오고 lagging을 하고 하는 동작을 계속 만들어서 이 다운스윙 전환하면 이 샤프트가 거의 몸을 쓰다듬게 거의 붙여서 내려오려고 노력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
음.
저도 이제 이런 식으로 내려오게 할 수는 있죠. 근데 이 동작을 만들려고 하면은 반드시 왼쪽 손목이 이렇게 꺾여 있어야 됩니다. 근데 이 손목을 이렇게 꺾인다는 거는 내가 위로 꺾었다는 얘기인데, 이 위로 꺾였다는 동작은 이 각을 더 만들게 되죠.
네.
그래서 찍어 보면 엄청 그 lagging 동작이 많고 잘 끌고 내려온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요. 사실 이 동작은 끌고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 페이스를 보면 굉장히 열려 있는 동작으로 연결됩니다.
맞아요.
그래서 임팩트 순간까지 이 뭔가 그 만든 각을 유지해서 내려온다고 하면 공은 아마 그 앞에 세 분 쪽으로 갈 수도 있어요.
어. <laughs>
예. 그리고 여기서 또 허리까지 쓴다 그러면 페이스가 굉장히 오픈이 돼서 맞기 때문에 슬라이스나 아니면 누워 맞는 그 샷이 만들어지게 됩니다.
음.
그래서 이런 다운스윙을 함에도 불구하고 공을 바로 보내는 분들은 다운스윙 때 많이 끌고 왔지만 결국에는 손목을 풀어서 임팩트 순간에 이 페이스를 스퀘어를 만들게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 동작 자체가 뭔가 캐스팅 동작에 연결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.
그래서 이 캐스팅은 풀리는 동작이지만 이 임팩트 순간의 손목의 모양을 보면은 앞으로 제쳐져 있는, 꺾여 있는 동작이기 때문에 이 동작의 반대 동작인 왼손등을 피는 동작을 만들게 된다고 하면 우리가 임팩트 순간에는 훨씬 더 힘을 더 공에 전달할 수가 있게 되고 뭔가 손이 헤드보다 앞서가는 동작을 방지할 수 있다는 거죠.
어.
그래서 이 동작을 우리가 만들기 위해서는 이제 백스윙 올라갔을 때 왼쪽 손등이 꺾이는 동작이 아니라 펴짐으로써 이 페이스가 좀 더 닫혀 있는 모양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, 이거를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 부분이 이제 스윙을 찍었을 때 백스윙 허리까지 갔을 때 이 페이스가 너무 그 90도로 서 있는, 앞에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 오픈되어져 있는 페이스가 된다고 하면은 이것도 좀 열린 페이스라고 얘기할 수가 있고요.
네.
그다음 top에 올라갔을 때에 이 왼쪽 손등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꺾여 있거나 아니면은 이 페이스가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 백스윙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아, 내가 좀 페이스가 많이 오픈되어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이런 top에 이 오픈되어져 있는 이 모양을 내가 아무리 세게 휘두르려고 해도 마치 왜 잘 때 가위 눌리잖아요.
네.
이런 얘기 해도 돼요?
네.
<laughs> 막 뛰는데 엄청 뛰는데 안 뛰어질 때 아시죠?
아. <laughs>
나는 엄청 세게 쳤는데 공이 세게 안 나가는 이런 느낌으로 임팩트가 만들어지게 돼요.
아, 네.
그래서 내가 공을 세게 치지 않더라도 임팩트 순간에 세워져서 로프트가 맞는다고 하면 살살 쳐도 공이 좀 더 눌려 맞으면서 공이 뻑 하고 나가는 그 동작을 느낄 수가 있는데, 이 누워져 있는 로프트는 아무리 세게 쳐도 공이 탁구공처럼 떴다가 떨어지기 때문에 힘만 들어가고 결과는 좋지 않게 됩니다.
음.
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전에 말씀드린 이 체크 포인트에서 너무 열려 있고 꺾여 있고 열려 있는 그 페이스를 하고 있다면 백스윙 올라갈 때 페이스가 약간은 땅을 보게, 그리고 왼쪽 손등이 좀 펴지는 느낌으로 땅을 보게 만들고, top에 올라갔을 때는 왼쪽 손등이 펴져 있는 느낌으로 백스윙 만드시면 우리가 그 어떤 동작을 더 고치지 않고도 다운스윙을 만들게 된다고 하면 힙을 돌려도 임팩트 순간에 로프트가 세워지면서 훨씬 더 강한 임팩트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.
어. 네.
그 왼쪽 손등이 꺾이는 분들의 그 공통점은 top에서 오버스윙이 많이 돼요. 예, 왜냐하면 내가 줄이고 싶어도 이 각이 너무 많이 넘어가기 때문에 이 오버스윙이 되는데 이걸 줄이려고 해도 줄여지지가 않거든요.
아.
근데 여기서 왼쪽 손등 핀다 그러면 바로 이 클럽이 세워지면서 오버스윙도 좀 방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lagging을 한다. 이 부분을 정확히 집어드리면 다운스윙 때 lagging이라고 하는 거는 끌고 내려와서 이 샤프트가 내 몸하고 가까워지고 이 손의 각이 만들어지는 것이 lagging이 아니라 우리가 올라가서 헤드가 뒤로 떨어지는 동작이죠.
네.
예. 요 동작이 lagging이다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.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 우리가 회전만 만들어주게 되면 이 손은 헤드보다 훨씬 앞서가기 때문에 훨씬 하향 타격과 맞을 때 임팩트 순간에 로프트를 세워서 강한 임팩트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.
자, 그래서 이 꺾인 손목과 오픈되어져 있는 헤드를 우리가 닫고 펴지는 동작을 한다고 하면 훨씬 더 힘을 잘 실어줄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나는 폈는데 나는 분명 피고 있고 아무리 찍어봐도 top에서 그 왼쪽 손등이 일자로 되어져 있다.
음. 네.
그런데도 열려 맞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왼쪽 손의 그립을 체크를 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.
아.
왼쪽.
그 대부분 이제 그 아마추어 분들한테는 좀 강한 그립을 추천해드리죠.
네.
왜냐면 우리가 그 편하게 쳐도 로프트가 세워지고 풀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강한 그립을 말씀드리는데, 이 프로들 같은 경우는 몸으로 릴리즈하기 때문에 조금 위크한 그립을 잡고도 이 세워지는 그 각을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.
음.
근데 그 우리가 몸을 키우고 힘을 길리지 않고서는 이 왼쪽 손을 위크하게 잡고 몸으로 공을 눌러치는 거는 조금은 어려움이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내가 그 아무리 폈는데 공이 우측 가고 누워 맞는다고 하시는 분들은 어드레스 때 그립을, 왼손 그립을 체크했을 때 이 관절이 한 개나 아니면 한 개 또 안 보일 때는 아, 내가 너무 위크한 그립을, 약한 그립을 잡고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이유는 이 손이 생김새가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요. 우리가 그냥 걸어다닐 때 이렇게 걷진 않잖아요.
음. 네.
<laughs> 걸어다닐 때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모여져 있단 말이죠.
어.
그러면 생김새대로 잡았을 때 혹은 그보다 조금 더 덮어 잡았을 때 이 몸은, 이 근육은 제자리를 돌아오려고 하는 이런 동작이 만들어지게 되겠죠.
음.
반대로 약간 부자연스럽게 열어 잡는 그립은 뭔가 내가 어드레스를 때 좀 더 그 스퀘어된 그립을 잡은 것 같지만 좀 열려 잡은 그립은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려고 하는 동작 때문에 이 페이스가 오픈이 될 수가 있습니다.
음.
또 이게 그 우측으로 가시는 분들은 어드레스 때부터 우측을 안 보내려고 오른손을 막 이렇게
어, 네.
맞아요.
덮어 잡거든요. 네, 딱 이 자세가 벌써 왼쪽으로 보낼 수 있을 것 같은 막 힘이 들어가 있는 동작인데, 이 동작을 하면서 시작하는 순간 벌써 손은 제자리에 돌아가기 때문에 너무 많은 그 헤드의 오픈을 만들게 됩니다.
맞아요. 반대로 되죠.
어.
이런 분들 대부분 피니시가 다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.
음.
몸으로 닫으려고 하는 거죠. 그래서 나는 세웠는데 열려 맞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왼손이 과감하게 엎어 잡은 상태에서 우리가 위에서 보면 이 관절이 두 개에서 두 개 반 정도 보일 정도로 좀 엎어 잡게 된다고 하면 이 상태에서 그냥 힘 빼고 편하게 올리게 되면은 클럽이 좀 더 그 지면을 볼 수가 있게 되고, 그다음 top에 올라갔을 때 왼손등이 좀 더 편하게 펴지는 이런 동작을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.
음. 네.
물론 처음에 이렇게 치면 훅이 나실 거예요. 왼쪽을 많이 낮게 훅이 날 거지만 이 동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이 몸이 어떻게 움직이면은 왼쪽으로 가지 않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연습을 해보시면 훨씬 더 그 쉽게 강한 임팩트를 만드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
네. 네.
음.